방송인 박수홍과 그의 친형의 법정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벌써 세 번째 공판이 열리면서 첨예하게 대립한 박수홍 형제인데요. 민족의 명절 설날, 박수홍은 가족과의 웃음소리보다 다투는 모습으로 소식을 전했습니다. 지난 1월 20일 박수홍 친형 박씨 부부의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횡령 혐의 세 번째 공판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현장에는 박씨 부부와 변호인 등이 참석했으며 총 5명에 대한 증인신문이 진행됐습니다. 5명은 모두 박수홍의 연예활동을 함께한 매니저와 스타일리스트였습니다. 이들은 검찰이 물었던 여러 인물에 대해 모두 잘 모른다라고 답했습니다. 검찰이 언급한 이들은 라엘도는 메디아붐에서 일을 했다고 박씨 측에서 주장한 인물이었으며 이 중에는 박수홍의 부모의 이름도 거론됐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대체적으로 이를 인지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검찰은 이들에게 박씨 부부와의 관계에서부터 라엘과 메디아붐을 인지하는지 여부, 박수홍 활동 관련 각각의 업무에 대한 질문을 이어갔고 박수홍의 현금 및 카드 사용에 대한 부분과 박씨와의 절세 논의 여부에 대해서도 본 적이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박수홍 법률 대리를 맡고 있는 변호사에 따르면 메디아붐은 박씨가 대표이사로 가족들이 지분을 갖고 있고 박수홍의 지분은 없었습니다. 라엘의 경우 웨딩업체로 수익을 내다 현재 그렇지 못하고 있으며 박씨와 형수가 공동대표이사로 등재돼 있습니다. 이후 박씨 변호인은 이들에게 회사 직원을 알지 못할 수밖에 없는 정황들이 담긴 질문으로 일관했습니다. 또한 한 스타일리스트에게는 채용 과정에 대해 답변이 이해가 가지 않자 코디 일을 제대로 한 것이 맞냐? 라고 되묻기도 했습니다. 한 매니저에게는 회사 명의로 박수홍 아내 김다혜의 이름으로 입금이 된 사실을 언급하며 박수홍의 아내 김다혜의 이름으로 울릉도에서 진행했던 행사 출연료 등으로 7천만 원이 입금됐다고 언급하기도 했고 박수홍 여자친구라는 워딩도 쓰며 박수홍의 이전 행적까지 추적했음을 간접적으로 암시할 정도였습니다. 친형 박씨 변호인은 박수홍은 이미지 메이킹 전문가로서 수개월 전부터 친형을 악마화했다. 그런 이후 고소를 했다. 피고인의 악마화된 이미지는 내 주관적인 의견이 아니다라고 주장하자 검사가 즉각 이의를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변호인은 공개법정에서 부동의한 질문을 언급한 것이 부적절한 것을 인정하지만 이미 피고인은 이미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폐륜범이 돼 싸우고 있는 것이라고 항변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변호인은 박수홍의 고소 내용이 가족 간의 일이고 명확한 증거가 없는 부분이 있고 결국 고소의 근거에는 박수홍의 진술밖에 없는데 언론을 통해 꾸민 박수홍이 주장하는 가공의 인물에 대해 잘 몰랐다라고 주장하는 게 모든 일을 피고인이 했다는 주장을 저희 입장에서는 깨야 방어권이 보장되는데 김다혜 언급은 중요한 질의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박수홍이 받아야 할 돈을 박씨에게 요청해서 김다혜에게 입금했다. 박수홍이 회사 운영에 관여했다는 점이 입증된 부분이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검찰도 이에 적극 반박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친형 박씨 변호인이 김다혜를 언급하자 2차 가해라며 변호인의 질문을 막거나 해당 질문을 왜 하는지 소명해달라고 대응했고, 박씨 변호인이 다음 재판 증인신문에서 박수홍과 박수홍 부모를 함께 대질할 것을 요청하자 이들을 모두 증인신문을 하는 건 위험할 수 있다. 아버지 입장에서 이해가 되지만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다. 증인 보호가 필요해 보이며 교차 신문을 하더라도 최대한의 안전이 필요하다라고 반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재판부는 이를 듣고 박수홍만 증인으로 출석하게 하겠다라고 답하고 다음 기일을 3월 15일로 정했습니다. 지난 10월 검찰 조사를 받으러 온 박수홍을 향해 부친은 물리적 가해를 입혔습니다. 당시 부친은 박수홍을 보자마자 정강이를 발로 차고 인사도 안 하냐, 날붙이로 배를 XX 버리겠다라며 폭언을 쏟았습니다. 인터뷰에서 부친은 부모를 1년 반 만에 만났으면 인사를 해야 하지 않냐. 그래서 정강이를 한번 때렸다. 형은 수의를 입고 앉아있는데 부모를 봤으면 그동안 잘 계셨어요 하든지 아니면 미안합니다 하든지 해야 하지 않냐라고 말했습니다. 취재진이 박수홍이 어떤 부분을 미안해야 하냐라고 묻자 부친은 80 나이 든 부모를 이런 데까지 불러서 조사받게 했으면 미안하다고 해야지라고 답했습니다. 친형이 횡령으로 구속돼 참고인 조사를 받은 것 아니냐는 질문엔 지가 매스컴에 대고 부모 형제를 도둑 취급했으니까 그렇지라고 말했습니다. 부친은 또 큰아들의 횡령 혐의를 강하게 부인하며 자신이 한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로써 박수홍 형제의 법정에서의 재회는 5개월 만에 이뤄지게 됐습니다. 또한 재판부의 이번 증인신문 계획에 대한 결론으로만 봐선 박수홍과 박수홍 부모의 법정에서의 대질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들이 재회하지 않더라도 이미 형제 간의 재회가 더 큰 법적 공방을 예고하게 할 것이라는 점에서 다른 의미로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3차 공판 이후 박수홍의 법률 대리인 변호사는 언론과의 통화에서 이날 참석한 증인들에 대해 박수홍 씨의 매니저, 스타일리스트로 일하셨던 분들이 나와서 증인신문을 진행했습니다. 증인들은 허위로 등재된 인물들에 대해 본 적이 없고 박수홍은 자금 이체 등 통장 관리를 모두 형에게 맡겼다고 증언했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그는 상대 측은 자꾸 인신공격성 발언을 하는 등 쟁점과 상관없는 발언을 하더라고요 라며 재판 중 박수홍의 아내 김다혜의 이름이 거론된 것에 대해 전형적인 2차 가해입니다. 박씨 부부의 횡령 재판에서 김다혜 씨 이야기가 왜 나옵니까? 범죄 사실과 관련 없는 남의 배우자를 흠집내기 위한 중상모략입니다 라고 꼬집었습니다. 또한 박씨 측에서 증인으로 부모를 신청한 것에 대해서는 그 자리에서 기각당했습니다. 검찰 조사 당시 마주치자마자 폭언을 듣고 구타를 당했는데 왜 마주치게 하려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변호사는 박수홍 씨의 부친이 통장을 관리했다고 주장했던 것을 재판장에서 한 번 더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검찰에서는 인정이 안 됐으니까 재판장에서 한 번 더 주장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변호사는 3차 공판을 요약하면 라엘과 메디아붐의 직원으로 내부 업무를 했다고 주장한 사람들은 아예 일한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박수홍 씨는 자금 이체, 통장 관리를 모두 형에게 부탁했습니다. 또 박수홍 씨는 상품권이나 현금을 사용하지 않고 카드만 썼습니다. 이렇게 세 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박수홍 씨가 3월 15일 4차 공판에 증인으로 출석해 박씨 부부의 횡령과 관련된 전반적인 피해를 증언할 예정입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법적 공방으로 인해 박수홍은 지난 추석에도 가족을 보지 못했습니다. 일각에서는 박수홍이 형과 사안을 완전히 마무리 짓기 전까지는 부모님과 연락하지 않겠다고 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기도 했죠. 가족의 빈자리는 아내인 김다혜와 지인들이 채워주고 있습니다. 박수홍은 방송에서 아내 덕분에 힘든 시간을 버텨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 당시의 상황이 제가 안 좋아서 나쁜 생각도 했어요. 아내가 없었으면 전 떠났어요. 그런데 아내가 슬리퍼를 신고 쫓아와서 진짜 내가 못 도와줄 것 같냐고 했어요. 오빠 없으면 따라갈 거야 라고도 하더라고요. 말이라도 고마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박경림 씨는 명절 때 저 밥 못 먹을까봐 추석상을 차려줬어요. 이런 위기를 겪고 나니까 정말 좋은 점은 내 편인 줄 알았던 사람과 정말로 내 편을 깨닫게 된다는 점이에요 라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박수홍이 극과 극 설날 풍경을 맞았습니다. 가족과 법적 갈등을 이어가고 있지만 따뜻한 아내와 지인들의 응원과 사랑 속에서 힘을 얻어가고 있는 박수홍인데요. 힘든 시간을 보낸 만큼 재판이 잘 마무리되어 해당 사건으로 시달릴 일이 하루빨리 끝나길 바라겠습니다.